나미, 햇빛 잤다. <laughs> 자, 기다려봐. 금방 들어갈게. <laughs> 달콩이 너. 그렇지. 야. <laughs> 인사하자. 남이 이제 뒤에 가서 놀아. 응, 발 엄청 커. <laughs> 덩치 왔어? 남이랑 놀아. 어.
왜 때려? 왜? 뭔 냄새 나길래?
<laughs> 나랑이 놀아.
<laughs> 다 했어? <laughs> 착해 우리 이리. 아, 라미 라미. 안돼 안돼 안돼. <laughs> 요 참견쟁이들. 라미도 오늘 귀 청소해야 돼. <laughs> 우리 라미 라미. 자, 해봅시다. 쏙. 옳지. 왜 이렇게 잘 안 없어지지? 이게 뭐야? 이 라미 귀에서 나왔어 이거. 응? 이게 뭐야 이게? <laughs> 반대편. 이게 이거. 아니야 아니야. 옳지. <laughs> 이거 뭐야? 이리 더. 그렇지. 그렇지. 일 좀 주자. <laughs> 됐다. 할아버지 켜야 돼요, 우리 애기. <laughs> 음. 동석이 왔어? 이제 손길도 잘 받아줘요. <laughs> 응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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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안돼, 안돼, 안돼.
아니 얘들아. 이구. <laughs> 이그. 아이고 아이고. 덩치 딸 같다. <laughs> 귀여워.